자, 전 시간에 우리 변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죠? 변수는 우리가 자바 프로그래밍 시 처리할 자료, 데이터를 저장하는 역할을 한다 이거죠. 자, 앞에서 이제 변수 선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입력받은 자료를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변수를 선언해서 메모리에 변수를 생성했으므로 변수의 값을 저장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다음은 변수의 값을 저장하는 형식입니다. 변수의 값을 저장할 때는 대입연산자를 사용합니다. 자, 형식 있죠. 이런 식으로. 자, 는에서 여기 대입연산자죠. 자, 우리 수학 시간에도 많이 쓰죠. 자, 요 대입연산자 보면, 자, 좌측에 우리가 앞에서 선언한 변수명을 써준다. 변수명 써주고 대입연산자 써주고, 우측에는 변수에 저장된 값, 데이터죠. 자료를 써준다 이거죠. 이 값은 우리가 변수 선언할 때 앞에 선언한 그 변수 타입 있죠? 타입, 자료형, 자료형과 같은 타입을 써주면 된다 이죠. 그러면 요 변수명에 해당되는 메모리 영역에 요 값이 저장이 된다 이거죠. 실제 저장이 될 때는 이진수로 저장이 됩니다. 자, 실제 얘가 있죠. 우리 앞에서 int num에서 num이라는 int형 변수를 선언했죠. 자, 그리고 이제 num이라는 변수에 지금 12를 할당한다 이거죠. 그림처럼 앞에서 선언한 변수 num에 12를 할당하면 메모리의 변수 영역에 12가 저장된다 이거죠. Num이라고 선언된 그 메모리 영역에 12가 저장됩니다. 실제는 이제 이진수로 변환돼서 저장이 됩니다. 우리가 지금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지금 10이라고 그냥 쓰고 있는 거죠. 실제는 이진수가 저장되는 거죠. 이처럼 선언된 변수에 최초로 값을 저장한 것을 변수 초기화라고 합니다. 변수는 선언 후 반드시 초기화를 해야 됩니다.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우리 앞에서 int num 해서 자, 이런 식으로 변수를 선언했죠. 자, 이런 식으로 선언한 변수는 반드시 지금 배우는 것처럼 num은 20 이런 식으로 num이라는 변수와 같은 타입 int죠. 20이나 12처럼 정수를 이런 식으로 할당을 해줘야 된다. 그죠? 선언 직후에는 반드시 요걸 변수 초기화라고 합니다. 변수는 항상 선언 후 초기화를 하고 난 다음에 사용해야 됩니다. 자, 앞에서는 제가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자, int num 하면 메모리에 이런 식으로 변수가 생성이 된다 그랬죠. 메모리 이런 식으로. 실제는 자, 이런 식으로 선언하면 메모리에 실제 생성은 안 됩니다. 실제는 자, 이런 식으로 num은 20, 20이나 num은 12 이런 식으로 값을 초기화했을 때 실제 이런 식으로 메모리에 num이 integer형이니까 4바이트죠. 4바이트가 이런 식으로 할당이 돼서 12가 저장된다 이거죠. 실제 이런 식으로 값을 초기화했을 때 변수가 메모리에 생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반드시 변수를 선언하면 반드시 초기화를 해줘야 된다 이거죠. 자, 초기화는 다음처럼 변수 선언과 동시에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앞에서는 두 단계로 했죠. 앞에서는 int num에서 변수 선언하고, 자, 그리고 그 다음 단계에서 num은 12 이런 식으로 두 단계로 했죠. 자, 이런 식으로 두 단계로 할 수도 있는데 실제 프로그램 시 변수 개수가 많으면 이런 식으로 일일이 두 단계로 하면 복잡해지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은 int num은 12 해가지고 변수 선언하자마자 바로 값을 동시에 할당해서 초기화도 같이 한다 이죠. 그러면 똑같이 num이란 변수 만들어지면서 12가 이런 식으로 할당이 된다 이거죠. 자, 다음은 이제 문자열 변수죠. 다음은 문자열 변수를 초기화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그래밍 시에 데이터를 처리를 하죠. 자료를 처리를 하죠. 자, 그러면 이 처리할 자료를 변수에 저장을 하겠죠. 입력을 받아서. 자, 프로그래밍 시에 자바뿐만 아니라 모든 프로그래밍 언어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데이터는 문자열입니다. 문자열. 그러니까 문자열은 우리가 많이 접하죠. 자, 이번에는 문자열을 입력받아서 저장하는 변수죠. 자, 문자열 변수는 자, 이런 식으로 변수명 써주고 앞에 string이라고 선언을 해줍니다. 그러면 요 name이라는 변수에는 자, 문자열이 저장된다 이거죠. 자, 자바의 문자열은 자, 여기서 보는 것처럼 쌍따옴표 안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문자열 있죠. 홍길동 쌍따옴표 안에 student 이런 식으로 문자열을 써준다 이거죠. 요게 이제 자바에서의 문자열 형식이다 이거죠. 항상 쌍따옴표 안에 이제 단어가 있어야 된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쌍따옴표 안에 1이라는 숫자가 있으면 요거는 정수 1이 아니라 문자열입니다. 그러니까 쌍따옴표 안에 있으면 무조건 문자열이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지금 name이라는 변수에 홍길동이라는 문자를 이런 식으로 지금 할당을 하죠. 그러면 자, name이라는 변수가 메모리에 생성되면서 홍길동이라는 문자열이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된다 이거죠. 자, 변수의 값을 할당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변수의 값을 할당했으니까 자, 우리가 이제 변수에 저장된 값을 처리를 하고 싶다 이거죠. 그러면 변수에 있는 값을 가지고 와야 되겠죠. 그 가지고 오는 방법이죠. 이제 변수 사용법. 자, 변수 사용법이죠. 이번에는 변수에 저장된 값을 가지고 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변수에 저장된 값을 얻는 방법은 명령문 내에서 변수명을 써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변수명을 지정한 이유가 변수에 저장된 값을 쉽게 사용하자는 의미로 변수명을 지정했죠. 그러니까 변수에 있는 값을 가지고 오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명령문 내에서 변수명을 써주면 된다. 그러면 이 변수명에 저장된 값을 가지고 오겠다, 값을 이용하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림처럼 println method 내에서 변수명 num을 써주면 변수 num에 저장된 값 11을 가져와서 콘솔로 출력합니다. 자, 실제 자바 명령문이죠. 명령문에서 system.println에서 콘솔로 출력하는 println method죠. println method 내에 기존에는 println에서 20을 이런 식으로 써주면 20이라는 값을 콘솔로 출력하라 이거죠. 동일하게 이제 println에서 num이라는 변수명을 써주면 변수 num이 가지고 있는 값을 의미하는 거죠. 아까 12를 저장했죠. 그러니까 println에서 12를 출력한다 이거죠. 여기 12가 있으니까 출력이 되면 12가 출력이 된다 이거죠. 다음은 문자열 변수의 값을 콘솔로 출력하는 거죠. 자, 보면 똑같이 자, 이런 식으로 println에 name이라는 문자열 변수명을 써주면 name이 가지고 있는 문자열이죠. 아까 홍길동을 저장했죠. 그러니까 홍길동이 출력이 된다 이거죠. 자, 변수의 값은 언제든지 대입 연산자를 이용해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프로그래밍 중에 변수의 값에 num이라는 변수의 값에 자, 어떤 때는 11을 저장하고 어떤 때는 20이라는 값을 저장하고 이런 식으로 값을 변경해서 저장할 수 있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변수의 값은 언제든지 대입 연산자를 이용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변수는 한 개의 값만을 저장할 수 있으므로 다른 값을 저장하면 기존의 값은 유지가 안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int num에서 12에서 선언을 했죠. 그러면 앞에서 학습했듯이 num이라는 변수에 12가 저장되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프로그래밍 중간에 자, num은 30 해서 이번에는 30이라는 값을 num에 저장한다 이거죠. 그러면 기존에 있는 12 값을 덮어 쓰는 거죠. 덮어 써서 30이 된다 이거죠. 이제 이 값은 30이 된다 이거죠. 기존의 12는 삭제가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요까지 프로그램이 실행하면 num의 값은 30이다 이거죠. 30. 기존의 12는 유지가 안 된다 이거죠. 변수에는 한 개의 값만, 변수에는 한 개의 값만 저장할 수 있다 이거죠. Num은 30 해서 값을 변경해서 저장하면 자, num의 값은 30으로 변경이 된다 이거죠. 기존의 12는 사라진다 이거죠. 변수는 한 개의 값만 저장할 수 있습니다. 자, 이처럼 변수라고 부르는 이유는 프로그래밍 시에 다른 값으로 자유롭게 변경해서 저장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변수라고 한다 이거죠. 이처럼 변수라고 부르는 이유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프로그래밍 실행 중에 우리가 변수의 값을 자유자재로 변경해서 저장할 수 있다 해서 변수다 이거죠. 반대로 프로그래밍 중에 한 번 한 개의 값만 저장하고 난 다음에 프로그래밍 중에 그 값만을 사용하는 경우의 수는 상수라 그러죠. 상수는 이제 뒤에서 배웁니다. 자, 이상으로 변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앞에서 배운 변수 사용법에 대한 자, 실습 예제죠. 자, 보면 먼저 variable init test 1.java죠. 자, 보면 먼저 int num에서 num이라는 변수를 선언했죠. 자, 그러면 메모리에 이제 num이라는 변수에 대해서 4바이트가 할당이 되는 거죠. 4바이트, 32비트. 자, 그리고 num은 12 해서 10이라는 값을 변수에 저장을 한다 이죠. 초기화를 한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한 줄에 int num은 12에서 한 줄에 변수 선언 후 바로 동시에 초기화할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제 변수 num에 접근해서 값을 사용하는 거죠. 자, 지금 보면 System.out.println에서 자, 지금 보면 num1에서 플러스 num 해가지고 자, 보면 쌍따옴표는 이제 문자를 의미한다 그러죠. 그러니까 자, 먼저 println에서 자, 이런 식으로 num1 더하기 num 요 출력 과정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Println은 우리가 콘솔로 정보를 출력할 때 println 쓰죠. 예를 들어서 println 20 하면 20이란 값을 콘솔로 출력하죠. 근데 println에서 여기에 매개 변수에 이런 식으로 값을 지정해 주면 실제 우리가 화면에 봤을 때는, 화면으로 출력할 때는 20이 아니라 문자열로 변환해서 출력합니다. 문자, 그러니까 20이라는 문자열이 이제 화면에 출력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봤을 때는 20이죠. 똑같습니다. 자, 이제 println에서 자, 이런 식으로 지금 num에서 문자열이죠. 문자열 더하기 지금 num에서 변수명이죠. 변수명 요거는 요 변수는 integer죠. 그러니까 변수명이니까 저장된 값이 10이겠죠. 그러니까 문자열 num은 더하기 20이 되는 거죠. 문자열 더하기 지금 정수나 이런 다른 타입을 자, 이런 식으로 자바에서는 플러스 하면 문자열이 기준입니다. 문자열이 기준이니까 다른 타입의 데이터를 문자열로 변환합니다. 그러니까 num 더하기 20에서 이런 식으로 문자열 더하기 문자열이다 이죠. 자바에서는 문자열 더하기 문자열하면 두 문자열을 연결하라, 결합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결합하니까 결국에는 출력할 때 num은 20이 되는 거죠. 그걸 먼저 이해를 해주세요. 자, 그럼 자, println에서 num은 num 플러스 num이니까 결국 num에는 12가 저장되니까 num은 12가 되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num은 30 해서 30을 변수 num에 저장했죠. 그러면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12는 30으로 덮어 쓰는 거죠. 다시 출력해 보면 자, 실행 결과가 있죠. num은 30이 된다 이죠. 그러니까 변수에는 한 개의 값만 저장된다 이죠. 가장 최근에 저장된 값이 저장되는 거죠. 다음은 변수로서 다른 변수의 값을 초기화하는 예제죠. Var use test 1 클래스죠. 보면 자, 첫 번째 int num1은 12해서 자, 변수 num1의 값을 지금 12로 초기화했죠. 그러면 메모리에 num1에서 12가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되어 있겠죠. 자, 보면 int num2 해서 num이라는 변수를 지금 메모리 생성했죠. 자, 보면 지금 바로 변수 선언하고 바로 초기화하죠. 초기화하는 방법이 자, 할당 연산자를 사용해서 그러면 num1 더하기 30이니까 저 대입연산자죠. 대입연산자 우측에 이런 식으로 변수명이 있으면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변수에 저장된 값이죠. num1의 값은 지금 10이죠. 그러니까 12 더하기 30이죠. 12 더하기 30은 42죠. 그러니까 num2는 42로 이런 식으로 초기화해야 된다 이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num1하고 num2 값 출력하면 12하고 42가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된다 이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num2는 기존에 있는 변수의 값으로 초기화한다 이거죠. 같은 변수라도 대입연산자 오른쪽에 위치하면 그 변수의 값을 의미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아까 보면 대입연산자 기준으로 오른쪽에 num1이 위치하죠. 그러면 그 변수에 저장된 값이죠. 자, 다음은 보면 var use test 2죠. 보면 자, int num에서 num이란 변수 선언했죠. 그러면 메모리에 num이란 변수 생성되죠. 그리고 12로 초기화했다 이거죠. 출력하면 12가 되겠죠. 12. 자, 근데 여기 보면 num은 num 더하기 30 해서 지금 대입연산자 기준으로 좌우측에 같은 변수명이죠. 자, 또 처음 하시는 분 여기 또 헷갈리죠. 자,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대입연산자 기준으로 우측에 변수명이 오면 변수에 저장된 값이죠. 그러니까 num에 저장된 값 기존에 12죠. 12. 12, 12 더하기 30을 하라 이거죠. 12 더하기 30은 42죠. 다시 42를 자, 대입연산자니까 다시 변수 num에 저장해라 이거죠. 그러니까 변수 기존에 10이었죠. 그러면 요 명령문을 수행하면 결국 num에는 42가 저장된대. 42. 자, 출력해보면 42죠. 그렇죠. 여기 이제 num은 num 더하기 30 실행 과정이 있죠. 보면 num 더하기 30부터 먼저 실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대입연산자 우측에 있는 수식이 먼저 실행이 된다 이거죠. num의 값은 10이죠. 12 더하기 30이니까 결국에는 12를 읽어와서 30을 더했으니까 40이죠. 42를 num에 다시 저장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또 처음 하시는 분은 자, 이런 식으로 좌우측에 같은 변수명이 나오니까 헷갈리는데 하나하나씩 생각해 보면 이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거죠. 대입연산자 기준으로 우측에 변수명이 있으면 그 변수에 저장된 값이다 이거죠. 좌측에 변수명이 있으면 우측에 있는 값을 저장하라 이거죠. 그러니까 대입연산자의 연산 우선순위는 우측에 있는 수식을 먼저 연산하고 난 다음에 결과를 최종적으로 좌측에 있는 변수의 값을 저장한다. 이 의미죠.
다음은 문자열 변수에 대해서 값을 초기화한 후 다시 값을 변경해서 출력합니다. 자, 문자열 변수 초기화죠. 자, 보면 string name에서 name이라는 변수를 선언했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name은 홍길동에서 홍길동이라는 문자열을 이름이죠. 이름을 변수에 저장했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한 줄에 바로 선언으로 바로 초기화를 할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리고 println에서 이름을 해서 name을 출력하죠. 그러면 홍길동이죠. 자, 근데 자 보면 여기 보면 name은 해서 이순신에서 변수 name에 이순신의 값을 저장하죠. 그러면 기존에 홍길동이 유지가 안 되겠죠. 기존의 홍길동은 유지가 안 되고 이제는 이순신이 저장되겠죠. 기존의 홍길동은 사라진다 이거죠. 자, 그리고 println에서 name을 다시 출력해보면 이순신이 출력이 된다 이거죠. 변수에는 한 개의 값만 저장된다 이거죠. 가장 최근에 대입한 한 개의 값만 변수에 저장된다 이거죠. 변수 사용 실습 예제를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이클립스에서 한번 실습해 보겠습니다. 보니까 자, 우리 앞에서 제가 변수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자, num을 int로 선언했죠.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10이나 30이라는 값이 저장된다 이거죠. 당연히 num은 지금 integer로 선언됐으니까, 자, 여기 있는 것처럼 num의 12.5, 12.5는 뒤에서 배우고 있지만 더블형 실수죠, 실수. 즉 다른 타입이다 이거죠. 다른 타입을 이런 식으로 저장하면 오류가 납니다. 그러니까 여기 그런 것도 좀 설명을 해주는 게 좋겠죠. 보면 변수 num은 int형으로 선언되었으므로 12.5와 같은 실수를 저장할 수 없습니다. 이처럼 자바의 변수에는 동일한 타입의 값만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num이 지금 int로 선언됐으니까 정수형만 저장이 가능하다 이거죠. 뭐 뒤에서 배웠지만 이제 우리가 변수가 double이나 float 타입으로 선언되면 이런 식으로 실수가 저장될 수 있다 이거죠. 그러나 지금은 num이 integer 타입으로 선언되어 있기 때문에 정수만 저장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틀리기 쉬우니까 알아두세요.